더 이상 고칠 필요가 없다는 교묘한 생각이 우리 가운데 파고들 때가 있습니다. 찬송이 틀리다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의 모습이 과연 이대로 좋은가 하는 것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은 비록 우리의 모습 그대로를 받으시지만 정말 우리는 우리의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받을 만한 것인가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겁니다. 첫째로 기억할 것은 세상은 아무리 편한 것을 추구해도 그리스도인조차도 십자가를 지는 것을 싫어할지라도 십자가는 십자가라는 겁니다. 십자가는 십자가입니다. 먼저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기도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는 십자가를 지지 않을 수는 없겠느냐 하는 마지막 하나님께 드려보는 호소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십자가의 길이 아프고 고통스러운 것임에 틀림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편안한 길을 거부해야 합니다. 주님조차도 이 십자가는 어려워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주님을 비롯한 모든 신앙의 위인들은 모두가 다 값싼 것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희생하지 아니하고 얻을 수 있는 귀한 것이란 없습니다. 우린 때때로 신앙생활 할 때 유비를 하죠. 유비. 무엇에 비교해서 얘기를 하는데 아버지와 아들 그 사랑, 그것을 비유하면서 우리 자신을 아들의 위치를 놓고 하나님을 아버지의 위치를 놓고 한번 얘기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아버지가 자식이 고통받는 걸 좋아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고통받는 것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편안한 것을 원하실 것이다 라는 되지도 않는 위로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십자가를 지지 않으려고 하는 모든 얼버무림은 다 통하지 않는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오늘의 시대에 우리가 고통을 당하고 살아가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예전 환란 시대와 우리 오늘의 시대를 비교하면 그렇게 목숨을 내놓고 신앙생활 할 수 있는 때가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오늘의 십자가는 시인들에 의해서 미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를 읽으면 십자가의 고통이 느껴지는 것 같은 정서 반응으로 주님의 고난을 대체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십자가는 화가들에 의해서 미화되고 있습니다. 그저 주의 십자가를 화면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화폭에 나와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그저 정서로 반응합니다. 오늘의 십자가는 영화인들에 의해서 미화되고 있습니다. 화면 속에 등장하는 예수를 생각하는 것으로 고통에 참여했다고 생각합니다. 과연 우리는 실제적으로 예수의 고난에 참여하고 있는가 하는 걸 물어야 합니다. 생각으로 동참하는 게 아닙니다. 마음으로 느끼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바로 이렇게 십자가의 능력을 우리가 체험하지 못하는 이유는 십자가의 고통을 실제적으로 느끼고 살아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능력이 오늘 우리에게는 이제 더 이상 없습니다. 오히려 이전의 바울의 시대처럼 십자가는 거리끼는 것이고 십자가는 수치스러운 것이고 미련한 것일 수 있습니다. 바울에게는 십자가가 그리스도의 능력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능력 가운데 행하지 못하는 것은 주의 십자가와 동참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안주하지 말고 십자가를 피하려고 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교회 안도 점점 점점 쉬운 걸 택합니다. 누누이 강조하지만 설거지도 이제는 싫어합니다. 일회용품으로 다 대체하는 것이 훨씬 쉽습니다. 자그마한 일부터 우리가 어려운 것을 피하고 있는 시대에 과연 우리는 십자가를 말할 수 있고 순교를 말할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전부 편해지기를 원하는데 우리 고난주간을 당해서 고난에 동참한다는 것 자체도 우리 그냥 정서적 반응으로 끝난다면, 감정 느낌으로만 십자가의 고통을 이해하고 간다면 여전히 우리에게는 십자가의 능력은 먼 이야기로 끝나고 말 것입니다.
너무나 힘듭니다. 이걸 고치는 건 너무나 힘듭니다. 만성적으로 됐습니다. 우리가 편안함을 추구하는 건 이제 고칠 수 없는 질병처럼 되어버렸습니다. 고질적인 병이라면 고치기 어렵습니다. 병이 중하면 중할수록 그 병을 고치는 치료 방법은 더 세져야 할 겁니다. 더 강한 약을 써야 할 겁니다. 어쩌면 우리에겐 더 큰 고난이 필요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토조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 것은 세 가지를 의미한다. 첫째는 앞만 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십자가에 매달린 다음에는 뒤를 돌아보지 못합니다. 옆으로 눈길조차 돌아갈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삶이라는 겁니다. 한번 주께 사로잡히면 옆을 보지 않는 겁니다. 다시 뒤를 보지 않는 겁니다. 두 번째 의미가 있다면 다시 옛 생활로 돌아가지 않는 것, 그것이 십자가를 지는 삶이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자신의 모든 계획을 죽이는 겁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의미는 이제 내 삶, 내 계획, 내 꿈은 포기하겠습니다라는 뜻이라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 예수 그리스도의 뜻이 무엇인지를 살피고 그것에 입각하는 겁니다. 그것이 십자가를 지는 삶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여기에는 분명 순종이 필요하고 그 순종에 따른 고난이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편안함을 추구하는 것 속에 우리가 십자가의 능력을 잃어버리고 있는 삶은 아닌지, 우리가 정말 십자가를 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오늘 우리에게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십자가로 옛 자아를 죽이라는 겁니다. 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거예요. 좀 빠르게 하겠습니다. 우리가 십자가로 옛 자아를 죽이라는 것은 육신을 죽이라는 말인데, 이 육신은 두 가지로 구별됩니다. 하나는 flesh라는 게 있고 하나는 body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희랍어로는 그걸 분명하게 구별합니다. 근데 육신을 죽이라는 것은 전자입니다.
Flesh를 죽이라는 겁니다. Body를 죽이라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이 body를 죽이는 것으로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뿐만 아니라 과거의 중세의 모든 그 중세 시대에는 이 몸을 죽이는 걸 했습니다. Body를 죽이는 것을 마치 영성을 높이는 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금식합니다. 그 금식하는 한다는 것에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있는가 하면 우리의 육체성, 우리의 body는 악의 그 저장소라고 생각한 겁니다. 악이 들어올 수 있는 요소는 영이 아니라 육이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육을 고행시켜야 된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물론 스토아 학파가, 스토아 철학이 준 생각들입니다. 그래서 육은 악하다라는 생각을 갖고 몸을 죽이는 것이 마치 영을 새롭게 하는 것처럼 그렇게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금식합니다. 몸을 죽이면 영이 새롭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를 뽑아냅니다. 수도하면서 이를 뽑으며 고통을 참는 것이 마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수도원에는 고통의 방이라는 것을 두었습니다. 그 고통의 방에는 일정 기간 동안 들어가서 자신의 몸을 채찍으로 때리면서 고행을 합니다. 많은 수도사들이 계단을 발로 걷지 않고 무릎으로 걷습니다. 그 고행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닮아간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꾸 육체를 죽이려고 합니다. Body를 죽이려고 합니다. 머리털을 다 밀어버리거나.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육신을 죽이라는 말은 그런 말이 아닙니다. 육체성입니다. Flesh입니다. 영의 생각과 반대되는 모든 것들, 그것들을 죽이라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는 우리는 이런 고행이나 자신의 육신을 함부로 굴리는 것에서 만족해버리고 정말 죽여야 될 육체의 본성은 죽이지 않고 살아가는 것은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린 때때로 육신의 것을 교묘하게 위장해 주어서 그것을 용납할 때가 많습니다. 사람이니까, 사람이니까 화도 내고, 사람이니까 불만도 하는 거지, 사람이니까 실수도 하는 거지. 그래서 대체로 그래서 너그럽게 봐줍니다. 이 육체성을, 이 flesh를 정상적인 것이라고 받아들여 줄 때가 있다는 겁니다. 다 인간인데 뭐, 다 실수하는데 뭐. 그래서 쉽게 다투고 금방 기도합니다.
쉽게 싸우고 금방 예배합니다. 그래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시 기도가 끝나면 육체성을 갖고 싸우고 화내고 그렇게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너무나 너그럽습니다. 우리 인간적이라는 것이 너무나 너그럽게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사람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신령한 사람 아닙니다. 육체성을 가졌을 뿐입니다. 그 육체성을 죽여야 한다는 겁니다. 왜 그것이 위험한가 하면 육신을 죽이지 아니하면 육신이 우리를 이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경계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날마다 자기를 죽인다 그랬어요. 또 다음 날 자기 육체의 본성이 나올 때 또 죽인다고 그랬습니다. 계속해서 육체성을 끊임없이 죽여가는 것. 이게 십자가를 지는 삶이라는 겁니다. 십자가에 계속해서 이 육체성을 못 박는 작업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육신의 것을, 그 육체성을 자연스러운 것으로 받아들인다면 자신의 본성을 죽이고 겸손하고 온유한 자는 대접받지 못할 겁니다. 도리어 그 육체성을 드러내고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들을 비웃맞추고 화를 내는 교만한 사람이 대접받는 사회가 되고 말 겁니다. 이 육체성은 무가치한 것. 이건 버려야 될 것이지 간직하고 포장하고 위장할 것이 아닙니다. 깨내야 합니다. 죽여야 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하는 겁니다. 바울은 이걸 박았다는 겁니다. 매일매일 박았다는 겁니다. 육체성은 결코 자랑할 것이 못 됩니다. 하나님 섬기는데 가장 방해가 되는 건 바로 이 육체성이라는 겁니다. 이 육체성이, 이 flesh, 이 육의 본성이 우리를 이기지 못하도록 철저하게 십자가에 박는 삶, 그것이 그리스도인이 십자가를 지는 삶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고난주간은 이걸 확인하는 겁니다. 나는 과연 지금 십자가에 내 육체성을 박아 넣는가 하는 겁니다. 이걸 확인하는 겁니다. 확인하십시오. 살았다면 또 박으십시오. 매일 박아내십시오.
육체성이 승리하는 순간 우리 삶엔 기쁨과 승리와 감사와 찬송은 분명 잃어버릴 것입니다. 내 삶에 지금 기쁨이 없습니까? 그렇다면 육체성이 이기고 있는 겁니다. 그걸 죽이십시오. 그걸 죽이지 않으면 우리 입에서 찬송이 나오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그리스도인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간다는 겁니다. 시간이 다 돼서 정리하겠습니다. 말씀만 한번 읽어보죠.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마태복음 십 장 삼십팔 절입니다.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나님은 십자가를 지는 사람을 원하고 계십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를 바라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원하고 계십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짧은 시간이나마 나는 십자가에 죽었다. 나는 주의 십자가를 지고 이제 주님과 함께 간다 라는 것을 묵상해 보십시오. 그 묵상을 계속하십시오. 그것은 백 편의 설교를 듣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교훈을 줄 것입니다. 예수의 십자가가 아니라 나의 십자가를 묵상하십시오. 그 십자가에 걸려있는 나를 묵상하십시오. 거기에서 길이 있고, 거기에서 진리가 있고, 거기에서 생명이 나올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